지금 제가 쓰고 있는 얀테로븐 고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이 영상에 댓글을 빠르게 달아주시는 100분 중에서 3분을 추첨을 해서 얀테로븐 고글을 드리겠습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 대신에 너무 무의미한 댓글은 탈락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피디입니다. 자전거 취미생활을 하면서 가져도 가져도 또 욕심이 나는 자전거 용품이 있는데요. 바로 고글인 것 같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요즘은 그래도 큰 부담 없이 구입할 만한 다양한 가성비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요즘 저도 몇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고 공동구매도 진행하고 했었는데요. 오늘도 요즘 정말 핫한 가성비 고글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얀테로븐 고글인데요. 제가 지금 번갈아 가면서 쓰면서 보여드릴 테니까 컬러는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얀테로븐 고글은 유튜버로서 보자면 저에게 선배님들인 유유자덕님과 더더마님이 런칭한 고글 브랜드인데요. 이 얀테로븐을 런칭한 걸 보고 아, 뭐 좀 도움드릴 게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사실은 일면식도 없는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도 두 분을 만나뵌 적이 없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편하게 사용하시라고 제품을 컬러별로 보내주셨거든요. 어떤 대가를 원하고 보내주신 게 아니라서 그냥 평소에 사용하는 모습이나 좀 자주 영상에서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보내주셨더라고요. 지금 이 렌즈는 변색 렌즈입니다. 약간 미러 렌즈이기 때문에 색깔이 좀 보이죠? 아무튼 무려 7개나 보내주셔가지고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영상에서 3분을 추첨해서 제가 이걸 나눠 드릴 거고요. 또 나머지 제품은 제가 다른 이벤트 때 여러분들께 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얀테로븐 고글 이벤트에 참여하실 분들은 제 유튜브 구독하시고요. 설마 아직 안 하신 분은 안 계시겠죠? 다들 구독하셨을 테니까 아무튼 구독하시고요. 이 영상의 댓글을 빠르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달린 댓글 100개 중에서 3분을 추첨해서 이 고글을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에 빨리 달아주셨다고 해도 아무 의미 없는 댓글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구독자 이벤트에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제품 언박싱과 컬러 소개 그리고 렌즈 교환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6가지 제품을 <laughs> 보여드렸는데 멘트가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마지막 한 가지 제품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마지막 7번째 컬러네요. 일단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갈아 끼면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대충 이제 보셨을 텐데 제가 간단하게만 좀 소개시켜 드리고 넘어가면요. 일단 테가 3가지입니다.
블랙인데 반투명한 테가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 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화이트인데 무광의 반투명 테가 있습니다. 이렇게 테는 세 가지 테고요. 그리고 이제 렌즈 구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러 렌즈가 하나 들어 있고요. 그리고 미러 변색 렌즈가 하나 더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특이한 구성인데 미러 변색 렌즈와 미러 렌즈 이렇게 두 개의 렌즈가 들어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다른 고글에서 투명한 야간용 렌즈가 들어 있는데 이 제품은 그거는 없고요. 변색 렌즈가 야간용 렌즈까지 대신하게 됩니다. 제가 요 화이트 테만 지금 변색 렌즈를 껴서 보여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다른 지금 변색 렌즈보다 요 변색 렌즈가 가장 미러가 좀 진하게 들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일부러 컬러 미러 렌즈를 안 끼고 변색 렌즈를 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변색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제가 밖에 나가서 촬영해서 정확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변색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려고 밖에 나와 봤고요. 그런데 지금 오늘 날씨가 좀 흐리거든요. 흐린 날씨이기 때문에 좀 감안하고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컬러는 7종류가 있는데 변색 렌즈의 이 투명도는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7개는 다 가지고 나오지 못하고 두 종류만 가지고 나왔으니까요. 어느 정도 변색이 되는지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또 다른 컬러를 썼는데 파란색이라서 조금 더 진해 보이기도 하네요. 각 변색 미러 렌즈도 컬러가 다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 컬러에 맞춰서 미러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컬러가 이렇게 딱 보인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투명인 상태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변색이 되고 나면 미러 렌즈보다는 약하지만 이렇게 미러 코팅 된 게 그 컬러로 보인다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야간에도 사용할 수 있는 변색 미러 렌즈와 주간에 사용할 수 있는 미러 렌즈 구성, 그리고 거기에 도스클립까지 들어있는 이런 구성으로 6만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제품 언박싱 하다 말고 여러분들께 간단히 설명드렸는데 제품 언박싱 하면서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미러 변색 렌즈가 기본으로 껴서 오게 됩니다. 그래서 미러 변색 렌즈와 테 이렇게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고글 파우치가 이렇게 로고가 양각돼서 고급스러운 고글 파우치가 동봉되어 옵니다. 그리고 미러 렌즈가 하나 더 추가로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테 컬러 그리고 렌즈 컬러는 여러분들이 옵션에서 고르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미러 렌즈와 미러 변색 렌즈 이렇게 렌즈가 두 개가 들어있는 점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안경 닦기가 하나 들어 있고요. 그리고 도스클립이 들어 있습니다. 도스클립 같은 경우는 코받침 뒤에 있는 홈에 간단하게 끼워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끼우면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렌즈와 닿는 부분에는 실리콘 링이 달려 있어서 렌즈에 상처 내는 걸 막아주게 이렇게 실리콘 링도 달려 있습니다. 양쪽에. 자, 렌즈 교환하는 방법은 먼저 코받침 부분을 빼줍니다. 코받침 부분을 뺄 때는 아래쪽에서 이렇게 플라스틱 부분을 잡고 오므려 준 다음에 빼면은 간단하게 빠지는 구조고요. 렌즈를 빼는데 렌즈는 가운데 부분부터 뺍니다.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뺀 다음에 양쪽 부분을 빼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걸려 있죠. 이렇게 빼주시면 간단하게 분리가 됩니다. 낄 때는 당연히 분해 역순이죠. 갈고리처럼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먼저 껴줍니다. 자, 한쪽 껴주고요. 반대쪽도 껴줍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까지 껴주고요. 이 윗부분에 보면 살짝 구멍이 있는데 그 부분이 안 보일 때까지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가 나게 눌러주면 이 구멍이 보이지 않죠? 이렇게 딱 끼워서 구멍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껴주고요. 그리고 코받침은 아래쪽에서부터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 렌즈 교체는 완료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 개의 그 가성비 고글들을 사용을 해봤고 그리고 렌즈 교체도 해봤는데 이 옆부분에 걸리는 부분이 굉장히 확실하게 되어 있어서 지금까지 사용해 본 제품들 중에서는 이 얀테로븐 고글이 렌즈 교환하는 방식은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1번 옵션이고요. 테는 블랙 컬러입니다. 반투명의 블랙 컬러고요. 블루 미러 렌즈와 실버 미러 변색 렌즈 조합입니다. 테 부분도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블랙 테 같은 경우는 반투명 컬러에 약간 그레이 컬러라고 할 정도의 컬러이고요.
이 제품은 옵션 2번 제품이고요. 역시 반투명한 블랙테고요. 지금 껴있는 렌즈는 레드 미러 렌즈가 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 컬러의 미러 변색 렌즈가 들어 있습니다. 변색 렌즈가 너무 연해서 제 컬러를 잘 못 보여줘서 뒤쪽에 지금 검은색을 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렌즈는 블루 미러 변색 렌즈입니다. 자, 이 제품은 옵션 3번 제품이고요. 투명한 블랙테의 그린 미러 렌즈입니다. 지금 이 상태는 그린 미러 렌즈가 껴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렇게 레드 미러 변색 렌즈가 추가됩니다. 네 번째 옵션이고요. 이 제품은 이제 화이트 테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이트 테에 핑크 미러 렌즈거든요. 핑크 미러 렌즈에 스모크 변색 렌즈입니다. 스모크 변색 렌즈는 무채색에 회색으로 변색이 되기 때문에 지금 컬러가 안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야간에 아주 클리어한 그런 야간 렌즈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모크 변색 렌즈가 들어간 옵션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 테에 레드 미러 변색 렌즈입니다. 변색 렌즈가 껴있는 겁니다. 그리고 미러 렌즈는 실버 컬러의 미러 렌즈가 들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여섯 번째 옵션 제품이고요. 테는 반투명한 무광 화이트 테입니다. 화이트라고 하기에 많이 하얗진 않지만 불투명한 화이트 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실버 미러 렌즈가 장착되어 있고요. 변색 렌즈는 퍼플 컬러의 미러 변색 렌즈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일곱 번째 옵션은요. 역시 반투명의 무광 화이트 테에 sky blue mirror 렌즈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핑크색의 미러 변색 렌즈가 추가됩니다. 자, 지금까지 요즘 최고 인기 가성비 고글인 얀테로븐 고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고요. 앞으로도 고글 외에도 거품 없는 정말 가성비 있는 많은 자전거 용품을 개발해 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